자, 어제 뉴스를 봤는데요. 아, 뉴스를 보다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국어 삼 등급이었는데요. 그런데 올해는 이 학생이 서울대를 갔다고 합니다. 얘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마법일까요? 여기에는 점수를 계산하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수능 일 등급인데요. 이 학생은 국어는 삼 등급이래요. 근데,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 정시에, 정시에 서울대에 최초로 이 등급인 학생이 들어갔답니다. 근데 이 학생의 선택 과목은, 선택 과목도 이 등급이라더군요. 그렇죠? 자, 그리고 이, 이 학생만 이런 게 아니라 상위권의 대학에 붙은, 아, 국어가 삼, 사 등급인 학생이 상당수가 있답니다. 어, 어떻게 이게 올해는 이런 현상이 있을까요? 갑자기 일어난 일일까요? 아닙니다. 갑자기 일어난 건 아니에요. 자, 그런데 아, 영어는 왜 말이 없냐고요? 아, 영어. 영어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하고 넘어가도록 해봅시다. 자, 이거는 이제 신문 기사인데요. 불수능 영어 영역 일 등급이 육 점 이오 퍼센트다. 이런 기사가 있네요. 영어 일 등급 받은 인원이 육 점 이오 퍼센트이면 이만 칠천, 뭐 거의 삼만 명대에 들어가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 학생들을 가지고서 생각을 해보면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서울대, 연대, 고대 삼천 명씩이라고 정어를 쳤을 때 만 명이죠. 근데 서울대, 연고대는 만 명이에요. 그런데 일 등급 영어는 이만 명, 삼만 명에 가깝죠. 육 퍼센트일 때. 그런데 여기서 보면 불수능이라고 했네요. 이게 이천이십이 년도에 왜 불수능이라고 했는지 볼까요? 어, 역대 영어 성적을 잠깐 보면은 이천십팔 년도에 제도가 처음 바뀌면서 절대 등급으로 바뀌면서 십 점 삼 퍼센트였어요. 일 등급 받은 학생이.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오 점 삼 퍼센트, 좀 떨어졌죠. 너무 많았는데 첫 해에는. 그렇죠? 두 번째 해에는 떨어졌어요. 퍼센트가. 근데 이천이십 년도엔 다시 칠 퍼센트, 그리고 이십일 년도엔 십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육 퍼센트. 아, 내년도에는 오, 내년도나 내후년도에는 좀 다시 보통 한, 어, 지금 전체적인 평균을 보면은 육, 칠 퍼센트라고 보면 되죠. 그러면은 이게 상위권, 완전 상위권 대학들의 인원수, 그러니까, 어, 뭐 이렇게 신입생 뽑는 인원수하고 비교해 봤을 때 이 영어로는 이게 절대평가다 보니까 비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어 얘기는 안 한 거예요.
자, 우리가 성적, 어, 수능을 보게 되면은 이런 성적표를 받게 됩니다. 자, 어, 표준 점수라는 게 있고요. 백분위라는 게 있는데 이 성적표에는 원점수가 표시가 안 돼요. 원점수라는 말은, 그러니까 여기 볼까요? 원점수가 뭐냐? 여기 원점수는 학생이 시험을 본 실제 점수입니다. 학생이 채점을 해서 나온 점수예요. 근데 수능 성적표에는 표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수능 성적표에는 표준 점수와 백분위가 표시되어 있었죠. 백분위는 나보다 시험을 못 본 수험생들이 몇 퍼센트냐라는 뜻이에요. 퍼센트를 표현해 준 거고요. 표준 점수는 내가 본 실제 점수를 가지고 그 과목별 난이도나, 그러니까 선택 과목을 무엇을 했느냐 이런 거 했느냐에 따라서 점수를 조정해 놓은 점수예요. 이게 조정 점수라고도 할 수 있는 거죠. 그걸 우리는 표준 점수라고 해요. 이 표준 점수를 만드는 데는 Z값이라는 걸 이용하는데, Z는 시그마분의 엑스 마이너스 엠이라고 해서 이게, 어, 확률과 통계에서 배우게 되는데요. 이 숫자가 사용이 됩니다. 이 숫자가 사용이 돼요. 자, 그래서 잠깐 앞을 보면은, 자, 이게 여기 보면은 수능 성적표가 이렇게 나온다고 했습니다. 표준 점수가 표시되고 백분위, 백분위가 구십삼 퍼센트라는 얘기는, 아, 이 학생의 자신보다, 이 학생보다 구십삼 퍼센트 학생이 아래에 있다. 그러면 얘는 칠 퍼센트 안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성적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냥 성적이 잘 나왔다는 얘기죠. 어, 백분위가 이렇게 어, 칠십오 퍼센트라는 얘기는 이 학생이 성적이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니다. 그 밑으로 칠십오 퍼센트 학생들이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등급이 낮죠. 여기가, 여기가 백분위가 높게 나온 것은 등급이 높게 나왔죠. 그렇죠? 어, 영어는 일 등급을 받았네요. 영어는 절대평가라서 여기에 아무것도 표준편차나 백분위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조정점수가 바로 중요한 비밀을 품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모의고사를 볼 때나 수능을 볼 때는 그 모의고사지나 수능 점수 뒤에는 페이지 뒤쪽에 보면은 이렇게 표준 점수를 계산하는 이 식이 시험지에 표시되어 있어요. 시험지 어느 곳에 한번 이렇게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Z점수라는 것은 이와 같은 공식으로 계산을 합니다. 우리가 과목은 이 앞에서 나와 있던 광, 어, 방법으로 수학 같은 경우 수원 수투가 공통 과목이죠. 수원 수투 고이 때 배우죠. 어, 고일 때 배우는 공통 과목은 수능 범위에 들어가진 않습니다. 현재 시스템에서는. 그래서 수원 수투에서는 칠십사 퍼센트, 뭐 점수로 하면 칠십사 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그래서 표준 점수와 이 퍼센트를 반영해서 이 점수를 만듭니다. 그 다음 선택 과목에서는요, 표준 점수와 이십육 퍼센트를 반영해서 만들어서 이걸 더해서 전체 점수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이 전체 점수 만들어진 걸 가지고서 수험생 전체를 문과든 이과든 합해 놓고서 다시 등수를 매겨서 여기서 퍼센트별로 사 퍼센트가 일 등급이죠. 이렇게 해서 끊어진다 이런 얘기예요. 등급이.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중요한 게 숨겨진 게 뭐냐? 요 조정점수예요. 조정점수. 그러니까 단순한 공식으로 해서 현재 나와 있는 데이터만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이 선택 과목을 표준 점수를 선택 과목을 공통 과목을 이거였는데 선택 과목을 문과 학생들은 대체로 확통을 선택하죠. 이과 학생들은 미적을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이과인 애들도 확통을 선택하는 학생도 많아요. 왜? 이과인 학생이 이걸 선, 이거와 이걸 선택해서 이과인데도 이 선택 과목으로 뭐 전자공학과나 기계과를 지원이 가능한 대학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상위권 대학들은 얘를 강요를 많이 합니다. 중상위권 대학들은. 그래서 이과인 학생들은 대체로 이쪽으로 가게 되죠. 그러면 이 과목과 확통과 미적은 난이도가 다른데 이것과 얘와 얘를 합산해서 다시 정리하고 얘와 얘를 합산해서 줄을 세워서 다시 수학의 등급을 매겨야 되는데 난이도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 선택 과목을 이, 이, 이 점, 부분의 점수를 매길 때는 요 조정 점수라는 것을 이용해서 환산 점수를 만들어요. 즉 표준 점수를 이 조정 점수 원리를 이용해서 만듭니다. 여기서 바로 이 이과 학생들이 유리한 그 저 조정 점수를 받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럼 조정 점수라는 게 뭐냐? 선택 과목 조정 점수는 이와 같은 공식으로 산출을 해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이거 식으로 딱 봐도. 그럼 여기서 그것만 보세요. 선택 과목 집단. 여기 보면 선택 과목 집단이라는 단어들이 쭉 있죠. 수험생이 선택한 과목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선택 과목 원점수, 수험생이 선택한 과목. 그리고 뭐가 있냐면 공통 과목의 원점수. 이 선택 과목을 선택한 학생의 공통 과목의 원점수, 수원수투의 원점수, 그게 여기에도 사용된다는 거예요. 이게 조정하는데 수원수투 공통 과목의 원점수의 표준편차나 그 공통 과목의 평균이 사용이 돼요.
자, 이걸로는 뭔 소리인지 모르니까요. 자, 이걸로 봅시다. 아까 있었던 기호를 그냥 미적분을 선택한 학생이다 라는 전제로 얘를 표현을 해봤습니다. 이걸 표현을 해봤는데 미적분 학생의 원 점수가 있어요. 원 점수. 그러니까 자기가 시험 본 점수죠. 그 다음에 이 학생들 미적을 선택해서 시험 본 애들의 평균 점수가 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어, 미적을 시험 본 학생이 팔십 점을 맞았어요. 평균 점수는 오십이에요. 그러면 이 차이는 삼십이 나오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어, 표준편차 구하는 원리에 의해서 미적 시험 본 학생들의 실제 표준편차를 구해요. 이 학생들만을 이용해서. 그래서 요 숫자를 만듭니다. 이 숫자는 뭐, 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이게 선택 학생들별로 과목별로 난이도가 다른데 그것을 조정하기 위해서 만드는 숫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Z값이라고 합니다. 이걸 Z값. 그리고 나서 여기다 곱하기를 해주는데 미적분을 선택한 학생의, 여기 중요한 게 공통 과목의 표준 편차가 사용돼요. 그럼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봅시다. 미적분을 많이 선택하는 학생은 주로 이과 학생입니다. 그럼 이과 학생들은 공통과목 수원수투의, 수원수투의 성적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당연히 좋겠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표준편차라는 건 뭐냐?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표준편차라는 거를 우리가 이해를, 어, 아직 그 표준편차 안 배운 친구를 위해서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중삼 때 우리가 표준편차를 원래 배우긴 했는데, 음, 예를 들면 쉬운 얘기를 해볼게요. 도덕 과목을 시험을 보는데 도덕 과목은 애들이 성적이 어, 골고루 다 한번 팔십 점, 구십 점이 많이 나와요. 평균도 높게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은 어, 막 십 점, 이십 점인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수학하고 비교하면 적겠죠. 자, 그런데 영어나 수학 같은 경우 봅시다. 영어나 수학 같은 경우는 뭐 평균이 한 칠십이라고 해도 뭐 육십이라고 하더라도 영어나 수학을 공부 안 하는 학생들이 많아가지고 십 점, 이십 점 막 이렇게, 그리고 구십 점, 백 점 이렇게 높은 애들. 그러니까 그 반 학생들의 점수 차이가 영어나 수학에서는 많은 차이가 나죠. 도덕은 골고루 다 평균의 근처에 학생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렇죠? 그러면 도덕과 같은 경우에는 표준편차라는 숫자가 작게 나와요. 표준편차가. 그런데 영어나 수학 같은 경우는 이 숫자가 크게 나옵니다. 그럼 미적분을 선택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표준편차가 어떻게 될까요? 미적분이 어려워요. 그래서 못 보는 학생들하고 잘 보는 학생들의 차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표준편차가 어, 어, 확통이나 이런 확률과 통계보다는 이게 커요. 확률과 통계를 선택하는 학생이 한 그 수험생 중에 선택하는 학생들이 한 육십 퍼센트쯤은 돼요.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미적을 선택하는 학생이 사십 퍼센트가 좀 안 되겠죠. 그럼 상대적으로 확통을 왜 선택하겠어요? 쉬우니까, 미적보다는. 그러니까 원 점수를 높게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걔는 표준 편차가 또 좀, 좀 더 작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와 얘를 곱해지는 숫자는 어떻게 되겠어요? 결과값은 더 사실은 조정 점수를 할 때는 낮, 이게 표준 편차가, 어, 작으면은 이게 낮아지겠죠. 곱해지는 이 숫자는. 거기다가 더 중요한 거는 미적분 선택한 학생의 공통 과목, 수원수투 과목의 원점수 평균을 더해줘요. 원점수 평균을. 그러면 이 점수도 높을 수 있겠죠. 원점수 평균이. 그러니까 확률과 통계를 선택한 학생들보다. 이 식의 원리에, 이 식의 이 숫자들의 숨은 숫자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선택 과목을 확통을 선택한 학생과 미적을 선택한 학생들을 표준 점수라는 것으로 둘이 만들었을 때 그 점수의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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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 과목별 점수 차이가 어떻게 현상에 나타나는지 봅시다. 자, 이 분석 결과를 보면은 이천이십이 년도 확통 점수가 일 등급을 받은 애들은 원점수가 팔십칠에서 팔십팔, 이거 이상인 학생들이 일 등급을 받았어요. 근데 미적분은 팔십이, 팔십사, 더 낮은 점수여도 일 등급이 나왔다는 거죠. 그럼, 그러면 이게 이 학생들 같은 경우는 원점수가 이렇게 낮아도 다 등급은 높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 학생들의 점수를 가지고서 무엇을 하면, 조정 점수를 하면 더 높은 점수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수능을 일 등급을 받은 학생들이 문이과를 통합해서 하는 시스템이니까 선택 과목은 달라도 다시 어, 이걸 등급을 수학을 어, 성적을 등급표를 만들 때는 문이과가 다 합쳐지는 거예요. 합쳐져 가지고 한 줄로 세워져서 등급을 사 퍼센트만 일 등급을 매깁니다. 그러면 그 사 퍼센트 안에 들어간 학생들이 현재 뭐 말하는 통계에 나온 데이터들에 보면은 사 퍼센트의 학생들 중 일 등급은 한 삼 퍼센트가 넘어요. 그러니까 문과 학생들이 일 등급 안에 들어간다는 건 일 퍼센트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수학이 어렵다는 거예요.
수학은 지금과 같이 보셨듯이 대학 입시에서 아주 중요한 과목이며 이게 당락을 결정하는 데 아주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런데 자기 어, 수학을 잘하려면 자신의 공부의 문제점을 찾아야 돼요. 그걸 고치지 않으면, 그걸 고쳐서 자신이 공부는 열심히 했는데, 많이 했는데 성적은 안 올라가고, 그렇죠? 그 다음에 문제를 볼 때마다 모르겠고, 이런 일이 일어나요. 그러면 문제를 볼 때마다 많이 풀어서 문제를 볼 때 그 문제를 더 잘 풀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려면 자신이 갖고 있는 수학적 문제점을 고치셔야 됩니다.